안녕하세요. 오늘은 못생겼지만 단단한 가을무로 김치를 담가봅니다. 알타리무. 네, 알타리무 김치 담그는 레시피와 같습니다. 어제는 첫눈이 잠시 내려 기분이 좋다가 한쪽 마음이 급해지더군요. 무도 뽑아야 하고 이것저것 미뤄뒀던 월동 준비를 해야 하니까요. 어쨌든 계절에 떠밀려 탱자탱자 놀던 저는 큰맘 먹고 무를 뽑았습니다. 개중에 잘생긴 무는 겨울 동안 사용하기 위해 창고에 고이 모셔두고 못생긴 무를 하루 저녁 쏘아보다가 오늘 칼을 빼들었습니다. 마침 바람도 없으니 장작불을 피워놓고 불놀이도 해봅니다. 지저분한 곳은 손질해서 씻어 건지고 소금과 뉴슈가를 넣고 절여줍니다. 3시간 정도. 겨우내 두고 먹을 것이라 무를 굵직하게 준비합니다. 무에 칼 들어가는 소리 경쾌하고 좋습니다. 얼마나 단단한지, 무가 얼마나 단단한지 알 수 있는 소리죠. 뉴슈가를 왜 일찍 절일 때 넣을까요? 달콤한 뉴슈가의 맛이 무에 잘 스며들도록 하기 위해서이죠. 없던 바람 소리도 한몫 해주는군요. 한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무 깨끗이 준비하여 소금 2분의 1컵과 뉴 슈가 1티를 넣고 3시간 절여주기. 무가 휘어질 정도로 절여졌으면 씻어서 물기 빼기. 두 번째입니다. 양념 만들기. 밀가루 한 수저와 물 한 컵으로 풀물 끓여주기. 이 풀물에 모든 준비된 재료들을 넣고 섞어주기입니다. 세 번째는 1번 무와 2번 양념 잘 버무려주고 용기에 담으면 끝이죠. 이때 두꺼운 무를 아래쪽으로 넣으면 좋다라는 것과, 두 번째, 김치를 담으실 때는 언제나 마무리하실 때 위쪽을 꼭꼭 눌러서 공기 접촉을 최소한으로 하기입니다.
풀물에 양념을 하나둘 채워줍니다. 마늘과 생강은 자근자근 찧어서 넣어주고 새우젓과 태양초, 고춧가루. 네, 보기만 해도 기분이가 좋아집니다. 김치 담글 때의 주의사항은 항상 세 가지죠. 좋은 김치 재료, 무, 그리고 천일염과 태양초, 고춧가루입니다. 제일 좋은 이 세 가지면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죠. 쓴맛이 나지 않으니까요. 기본적으로. 정성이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 세 가지만 잘 맞추어 주시면 사실, 사실 발로 담가도 맛있습니다. 저처럼 오래 오래 두고 드실 김치를 담으실 때는 좀 더 두꺼운 애를 아래로 가게 넣으시고 얇은 무를 위로 넣으시면 좋습니다. 어차피 두꺼운 것은 맛이 드는데 시간이 좀 더 필요할 테니까요. 오늘은 우리들이 요리 채널을 보면서 체크해야 될 사항, 팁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요리 채널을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돌려서 작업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미원, 맛내기 사용하기이죠. 요리 채널을 잘 살펴보시며 따라 하시다 보면 유독 유독 음식을 따라 했을 때 정말 맛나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채널을 보고 따라하면 제법 맛나게 나온다는 얘기죠. 대체적으로. 네, 왜 그럴까요?
미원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분명 영상을 보면 레시피에 미원이 없습니다. 나도 따라하면서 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감칠맛이 나고 맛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이 잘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 이미 미원을 충분히 넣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오늘처럼 이 레시피에 새우젓이 있다면, 그런데 또 다른 젓갈을 넣으라고 했을 때, 모든 젓갈을 만들 때는 미원이 듬뿍 들어갑니다. 조금도 아닙니다. 아주 듬뿍 들어가죠. 새우젓을 만들 때도 미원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액젓까지 또 추가하라고 되어 있을 때, 네, 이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등등 모든 액젓 종류 미원 듬뿍 들어갑니다. 애초에 만들 때 말이죠. 굴소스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쌈장 종류도 마찬가지이죠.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 요리 유튜버가 이것저것 많이 넣으라고 하는 경우 간이 모자란다면 소금으로 하면 되는데 어째서 또 다른 액젓을 넣으라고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미원을 듬뿍 넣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우리들 주부들의 신 땡땡님의 레시피를 보면 유독 굴소스를 많이 사용하십니다. 미원이 듬뿍 들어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 미원이 문제가 없다는 것은 밝혀졌습니다만 우리들은 알고 있어야 하죠. 왜 내가 할 때와 다른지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날라리 주부라도 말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저렇게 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고구마 몇 개를 불 속에 던져둘 걸 그랬습니다. 설거지 끝나고 먹으면 맛있을 텐데. 네. 오늘도 귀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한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